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 MBC 다섯 시 뉴스입니다. 전남 지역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가 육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일요일인 어제도 전남 지역에서는 삼천삼백이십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누적 확진자는 육만 백육십칠 명으로 늘었습니다. 전남에서는 이월 한 달에만 사만 팔천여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한 달 동안 스물세 명이 숨져 코로나십구로 인한 전남 지역 총 사망자는 칠십오 명으로 늘었습니다. 전남 지역도 십팔 세 이상 면역 저하자와 요양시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사 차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사 차 접종은 삼 차 접종을 마친 지 사 개월 지나야 가능하며 요양병원과 시설 입소자와 종사자도 우선 접종 대상자에 포함됩니다. 내일부터는 확진자 동거인은 수동 감시로 전환돼 삼 일 이내 피씨알 검사 일 회, 칠 일차에 신속 항원 검사를 해야 합니다. 전남교육감 출마 예정자들이 출판기념회와 토크 콘서트를 잇따라 여는 등 본격적인 선거전이 시작됐습니다. 장성웅 현 전남교육감은 지난 이십육 일 순천만 생태문화교육원에서 출판기념 저자 사인회를 개최했고, 김대중 전남교육감 예비후보도 지난 주말과 휴일 목포와 순천에서 출판기념 저자와의 만남 행사를 잇따라 열었습니다. 김동완 전남교육감 예비후보도 순천과 목포에 이어 지난 이십육 일에는 나주에서 저자 사인회를 개최했습니다.
어차피 저희 다음 학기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는 사정도 있는데 얼마 전에.
전라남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에 관한 기사를 통상적 방법이 아닌 배부한 A씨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A씨는 올해 일월 특정 입후보 예정자에 대한 불리한 기사에 게재된 신문 천이백여 부를 관내 아파트 우편함에 투입하고 선거 구민들을 대상으로 배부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전남 선관위는 선거일이 가까워질수록 불법 선거운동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예상하고 단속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목포 해양경찰서가 제백삼 주년 삼일절을 앞두고 애국심을 고취하고 해양주권 수호 의지를 다지기 위해 태극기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목포해경 삼공공구 함과 일오공팔 함 등 대형 함정은 물론 피 삼십오 정 승조원들은 홍도와 가거도 해상 그리고 전용부두 등 각각 근무지에서 태극기 퍼포먼스를 펼치며 해상 치안과 국민의 안전 확보를 다짐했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